어디 너 혼자 얼마나 잘 사는지 두고 보자. 그 벌이 어디 가겠어? 말 다 했어? 잔머리 굴리고 살았으면 당연히 벌은 받아야지. 안 그럼 이 세상 양심껏 착하게 사는 사람 너무 억울하지 않겠어?
나도 살아야겠어. 살아야 되니까 이러는 거야. 아무것도 모르는 주제. 안 그래도 이혼해서 힘든 사람한테 너무한 거 아니야?
너무해? 뭐가? 아무도 당신더러 이혼하라고 부추긴 사람 없거든? 그러니까 힘들단 말은 하지 마. 엄마! 어, 깜짝이야. 놀랬잖아.
아니, 무슨 생각을 하길래 뒤에서 몇 번이나 불렀는데도 몰라.
그랬어? 늦었네.
응, 회사 일이 밀렸어.
오늘 형님 만났어.
어, 뭐래?
맘 정하신 것 같더라.
그래?
짜증나서 심한 소리 좀 했어. 어머니 어떡해?
아이, 뭐 저러시다가 형님 걱정돼서 집에 가시겠지 뭐. 좀만 참아보자. 미안해.
아,
난 싫은데. 엄마랑 새아빠 싸웠나 봐. 연락도 없고. 왜 어른...
저희 왔어요.
왔나?
네, 식사는요?
니도 참 차려줄 사람도 없는데 우째 밥을 먹노?
좀만 기다리세요. 자기 좀 쉬어. 밥 내가 준비할게.
여가 여가 무슨 소리를 하노? 와 네가 밥을 하노?
예? 아니, 그게 저...
계집성 놔두고 와 네가 밥을 하냐고. 니는 부려먹을 게 없어서 서방을 부려먹나? 퍼뜩 밥 차리라. 배고파 뒤지겠다.
네, 어머니.
아이고, 이 아들은 몇 시인데 아직도 자노? 응? 다섯 시다, 다섯 시. 다섯 시. 안 있나고 뭐하노?
아, 정말 뭐야, 아직 새벽이네.
자, 그냥 자.
일어나라, 카이.
예, 나가요.
아직 새벽인데 좀 더 주무시지.
아이고, 자기는 뭘 자노? 시방 시계가 몇 시인데. 근데 너그 마누라는 뭐하고 네가 나오노?
자기 내버려 두세요. 아침 제가 할 거예요.
뭐라고? 기집은 처 자빠져 자고 네가 밥을 한다고? 내 이거를 그냥.
왜 이러세요? 자기 내버려 두세요.
아이고, 기집 버릇 잘 들인다. 나라고만. 뭐하노? 안 일어나고.
네, 네, 어머니.
어머니!
너그 친정에서는 이래 가르치드나? 남자 부려무라고? 내 눈에 흙이 들어가는 한이 있어도 내는 그걸 못 본다. 아, 퍼뜩 안 일어나고 뭐하노?
네.
계속 한파가 이어졌죠. 올 일월 상순 이십칠 년 만에 가장 추웠다는데 반갑게도 오늘 낮부터 이 추위가 누그러진다고 합니다.
바쁠까? 어, 냉장고에서 밑반찬도 좀 꺼내.
김성은 기자입니다.
기태 니는 거기서 뭐하노? 퍼뜩 안 나오나?
오늘 아침에도 추위가 이어져 수원 등 강원 내륙 지역은 영하 이십 도 안팎까지 떨어졌습니다.
퍼뜩 나온나?
서울도 영하 십 도 가까이 내려갔고 부산도 사흘째 영하 오 도 안팎의 추위가 계속됐습니다. 새해 들어 계속된 한파로 어제까지
직원이 살짝 늘어졌네요.
다녀왔습니다.
왔으면 퍼뜩 세탁기에 빨래부터 돌리라. 너가 형님 집에서 눈치 본다고 빨래를